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팀 십이월 삼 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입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팔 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되었던 동명의 게임을 대대적인 리메이크 작업을 거쳐 발매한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 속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묘사와 좀비 등의 괴물 묘사는 과거보다 더욱 리얼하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래픽 개선과 함께 원작의 답답했던 시점은 shoulder view로 변경되었으며 언제 어디서 덮칠지 모르는 좀비들의 공포는 더 극대화하였습니다. 사방이 어두운 폐쇄 공간에서 귀를 자극하는 좀비 소리와 미치도록 강력한 타일런트의 발소리는 긴장감과 공포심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주인공 두 명 중 누구를 먼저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스토리가 조금씩 바뀌어 최소 네 번은 즐겨야 게임의 스토리를 모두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좀비 게임의 대명사 추천드립니다.
They're everywhere.
이번 할인 게임은 드래곤 퀘스트 십일 에스 지나간 시간을 찾아서입니다. 일본의 국민 게임이며 제이알피지의 교과서라 불리는 게임으로 시리즈 최고의 작품이라 칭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선택받은 용사가 세계를 구원하는 평범하고 식상한 왕도 스토리지만 그래도 너무 재미있습니다. 익숙한 스토리지만 초반부터 몰아치는 전개와 동료들 개인의 서사를 하나씩 풀어가는 과정이 스토리 하나만으로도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아직도 오프닝 음악을 들으면 가슴이 두근거리네요. 투디 모드와 쓰리디 모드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매 작품이 다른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 입문하시는 분이나 기존 팬들 모두 만족하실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데이브 더 다이브입니다. 이 게임은 자유로이 바닷가를 누비고 잡은 재료로 식당을 운영하는 어드벤처 요소와 경영 시뮬레이션 요소가 잘 어우러진 게임입니다. 낮에는 물고기를 잡고 저녁에는 그 물고기로 초밥집을 운영합니다. 낮에 드넓은 심해 지역을 탐사하여 새로운 지역, 새로운 어종을 발견하고 저녁에는 잡아온 재료로 손님을 대접하고 신메뉴 연구와 매장 관리를 합니다. 또한 다양한 이벤트와 리듬 게임과 레이싱 게임 같은 서브 컨텐츠와 B급 감성의 개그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줍니다.
That kind of information is expensive.
이번 할인 게임은 다잉 라이트 투 스테이 휴먼입니다. 전작보다 한층 더 강력해진 파쿠르 액션을 도입하였습니다. 플레이어는 이제 파쿠르 액션을 통해 적을 직접적으로 공격하고 창의성을 발휘해 새로운 전투 스타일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Those who are weak
이를 통해 고층 건물이나 다양한 장소에 갈 수 있으며 이를 도우기 위한 패러글라이더나 grappling hook와 같은 액션 도구들이 추가되어 더 다이나믹한 전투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just give up. They stop caring about anything.
파쿠르 액션을 이용한 좀비 사냥 추천드립니다.
Give up on life. On behalf of all its whores, bandits, and idiots, I
이번 할인 게임은 블라스퍼머스 투입니다. 이 게임은 전작에 이어 참회자가 삶과 죽음, 부활의 굴레 속에서 오랫동안 잊혀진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다시 여행에 나서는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입니다. 기괴한 적들에 대해 무자비한 공격을 퍼부으며 처참한 싸움을 벌이는 고난도 플레이는 그대로이며 보스들은 독특한 공격 패턴과 강렬한 비주얼로 플레이어를 괴롭힙니다. 또한 참회자는 새로운 무기와 기술, 처형 액션, 콤보 등으로 무장했으며 스킬 세트를 커스터마이징하여 플레이 스타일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라이브 어 라이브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슈퍼 패미컴으로 출시된 작품을 리메이크하였습니다. 도트 그래픽과 쓰리디가 융합된 에이치디 투디 기능이 적용되어 십육 비트 도트 감성의 수려한 그래픽을 자랑합니다. 이 게임은 주인공이나 시대 배경이 다른 일곱 개의 시나리오와 일곱 개를 모두 클리어 시 나오는 중세편, 그리고 중세편을 클리어하면 중세 마왕편까지 볼륨이 상당합니다. 잘 짜여진 레벨 디자인, 각종 퍼즐 요소, 숨겨진 콘텐츠 등 삼십 년 가까이 지난 게임임에도 세련되었습니다. 옴니버스 형식의 독특한 제이알피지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플래닛 오브 라나입니다. 로봇 군대의 침공을 받은 행성에서 자신의 여동생인 이로를 구하기 위해 모험에 나선 소녀 라나의 여정을 담은 퍼즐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자연과 기계가 공존하는 공상과학 느낌의 분위기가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기묘한 생명체인 무이와의 협력을 바탕으로 풀어나가야 하는데 무이의 능력은 식물의 변화를 가해 라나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돕지만 그 대신 물을 무서워하기에 라나에게 업혀 물가를 건너야 합니다. 이 게임에서의 모든 상황과 감정은 화면 연출, 음악, 그리고 라나의 목소리 연기로 표현됩니다. 단순하면서도 직관적인 게임 플레이와 더불어 밝고 환상적인 비주얼로 재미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니어 레플리칸트입니다. 버전업하여 원작의 훌륭한 스토리는 그대로 이었으며 그래픽, 사운드 및 다양한 요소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또한 단점으로 지적받던 허술한 액션도 향상되었습니다. 시대를 앞서간 게임을 다시 훌륭하게 부활시켜 기존 팬부터 새로 입문하는 분들까지 만족하실 겁니다. 잊을 수 없는 스토리, 화려한 음악과 매력적인 캐릭터, 아직 플레이 전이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디 어센트입니다. 고도로 발달한 문명 속에 부패한 이면을 가진 초거대 기업 어센트가 구축한 메트로폴리스가 게임의 무대입니다. 경쟁 기업의 침략, 그리고 범죄 조직이 활개치며 점점 타락하는 가운데 플레이어는 어센트의 일원이 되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미친 비주얼 퀄리티에 화끈한 사이버펑크 top-down 슈팅 게임으로 보이지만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렙업을 하는 액션 슈터 알피지 게임입니다. 퀘스트를 수행하고 레벨을 올리며 스킬 포인트를 투자하고 장비를 파밍하는 등 알피지 요소가 강합니다. 중간중간 나오는 보스전도 전략적인 공략을 통한 재미가 쏠쏠합니다. 사이버펑크 분위기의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As a rider in this R P G adventure, you'll explore diverse landscapes by riding your Monstie.
이번 할인 게임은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투 파멸의 날개입니다. 이 게임은 몬스터 헌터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헌팅 액션 게임의 원작의 재미를 알피지 형태로 풀어내는 동시에 사냥의 대상인 몬스터를 함께하는 동료로 그려냈습니다.
A monster companion may suddenly ambush you. To fight, you'll team up with your Monstie and use weapons and skills to overwhelm enemy monsters in turn-based battles.
주인공의 남녀 성별을 선택할 수 있으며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고 무기로는 대검, 해머, 한손검, 수렵피리, 활 등을 사용할 수 있으며 각기 다른 몬스터의 육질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Win, and you'll be rewarded.
전투는 턴제 방식이지만 플레이어의 턴과 적의 턴이 동시에 진행되기에 기존 턴제 방식보다 한층 속도감 있는 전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스토리 완료 후 강력한 몬스터들의 수집과 육성 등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많아 게임의 볼륨이 상당합니다. 색다른 매력의 몬스터헌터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옥토패스 트래블러입니다. 픽셀 그래픽의 제이알피지답게 자유로운 플레이보다는 스토리 중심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라는 제목처럼 여덟 명의 인물이 여덟 개의 각자 다른 스토리를 가지고 여정을 떠납니다.
Come and fight
처음에 한 명을 선택 후 진행하면 나머지 캐릭터들이 합류하게 되어 최대 네 명의 캐릭터를 데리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This will settle
필드 커맨드와 각 캐릭터의 고유 액션, 그리고 도트만의 감성과 현대적이고 입체적인 그래픽이 게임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That treasure won't steal itself.
옛 감성의 제이알피지를 선호하시면 추천드립니다.
Brand, I'll strike you down.
I'm ready. Are you?
This is our chance.
I'm no failure, no.
이번 할인 게임은 다키스트 던전 투입니다.
I glimpsed it lurking at the ragged edges of your mind.
오로지 영지 안을 무대로 했던 전작과 다르게 이번에는 영지 바깥의 드넓은 세계를 무대로 합니다.
I watched its venom spread through the veins of the world.
특유의 어둡고 일그러진 세계관과 더불어 적으로 등장하는 괴물보다도 아군 상태에 더 신경 써야 하는 건 그대로입니다.
And I trembled at its terrible reverberation.
하지만 반복 플레이의 중요성이 커지는 로그라이크의 특성이 더 강해졌습니다.
But I have seen its true nature. Beneath its bluster, deep within the debris of its crushing collapse, there lies a noble mood.
이에 따라 해금을 통한 새로운 스킬 확보가 더욱 중요해졌으며 스트레스 관리와 아군과의 관계도 변화 또한 매우 민감하여 단순히 전투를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전투의 진행 방식도 중요합니다.
It calls out, if you are brave enough to believe, that you are not a prisoner of your past,
로그라이크 전략 알피지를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that the fractured bones of this world can be mended, that a fragile flame long guttered by sour winds
이번 할인 게임은 포더킹입니다. 로그라이크 요소와 도전적 모험 요소를 같이 결합한 턴제 알피지 게임입니다. 특징으로는 주사위에서 영감을 받은 전투 시스템으로 공격 및 특수 능력을 위한 슬롯 시스템으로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퀘스트를 진행하며 전리품을 수집하고 맵을 이동할 수 있고 이벤트를 진행하여 무기와 아이템을 구할 수 있습니다. 턴제 알피지의 특성상 플레이어의 선택이 플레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떤 아이템을 갖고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많이 갈라집니다. 상대가 여러 명일 경우라도 한 명만 처치해도 이길 수 있는 경우가 있어 전략적인 고민을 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턴제 알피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슈퍼 버니맨입니다. 이 게임은 싱글도 재미있지만 친구들과 같이 해도 재미있는 병맛 협동 게임입니다. 게임 모드는 싱글, 멀티, 파티, 타임 어택이 있습니다. 스토리 모드는 싱글과 멀티 두 가지이며 네 개의 월드에 사십 개의 레벨이 존재합니다.
멀티 스토리 모드의 경우 두 명이 스토리를 즐길 수 있으며 두 사람의 호흡이 중요한데 두 사람 중 한 사람이라도 죽으면 다시 해야 합니다.
Embrace the chaos. Boundless bouncing bunny carnage.
그렇기 때문에 어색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어 돈독한 우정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파티 모드는 최대 네 명이 데스매치, 농구, 당근잡기 등 세 가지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Multiply the mayhem with friends. Be the fast and furriest.
병맛 파티 게임이 궁금하시면 추천드립니다.
So much bunny action. Bunny on a jet ski. Exploding bunnies. Bunny on a bunny. And
Using everything we can find
이번 할인 게임은 원더링 빌리지입니다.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인 이 게임은 정착지 위에 생산 인프라를 구축하고 제한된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자신만의 마을을 건설하는 게임입니다.
to build a society that can protect and provide for all of us, human and animal alike.
미지의 거대한 동물 위에 건물을 짓고 마을을 건설하는 요소가 신선합니다. 또한 주변 환경이 변화하며 새로운 연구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익혀 잘 활용하면 더 나은 마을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적재적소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과 이쁜 마을을 보면 힐링됩니다. 독특하고 신선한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휴먼 폴 플랫입니다. 이 게임은 흐느적거리며 유연하게 생긴 작은 사람의 형태를 띤 캐릭터를 조종해 자신만의 상상력을 발휘해 퍼즐을 해결하는 게임입니다. 속 터지게 답답한 행동의 캐릭터들이 하나의 상황에서 다양한 해결 방법을 생각해내서 문제를 해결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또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캐릭터를 꾸밀 수 있으며 멀티플레이를 통해 친구들이나 다른 게이머들과도 협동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Your curiosity will guide you forward.
이번 할인 게임은 스카스 어보브입니다. 이 게임은 신비한 외계 세계를 배경으로 과학자의 고군분투를 그린 에스에프 어드벤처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For inside every plant and creature hides the key to your power.
주인공 케이트는 과학자로 전문 지식을 활용해 주변 환경에서 정보를 얻어 강력한 몬스터의 특성 및 약점을 파악하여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There's the brain. The deutocerebrum seems to be generating an enzyme used to create a cryogenic fluid, so if I take a sample, I might be able to replicate the process.
이를 이용해 다양한 전략과 전술을 통해 몬스터와의 싸움을 유리하게 진행하며 쓰러트린 적에게 얻은 아이템으로 더 강력한 무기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Your tools are your weapons.
늪지대와 얼어붙은 황무지, 지하동굴, 외계시설 등 다양한 곳을 모험하며 고유한 도전과제와 강력한 외계 생명체, 환경적 위험 요소, 미스테리 등 다양한 흥미 요소로 플레이어를 자극합니다.
Each one that you create will help you defend and destroy. Your cunning will defeat your enemies, so plan your attacks carefully.
이번 할인 게임은 헤드뱅어스 리듬 로얄입니다. 이 게임은 서른 마리의 비둘기들이 모여서 리듬을 가장 잘 타는 비둘기가 남을 때까지 배틀을 벌이는 배틀 로얄 리듬 액션 게임입니다. 수록된 미니게임은 총 스물세 가지이며 사 라운드에 걸쳐 진행되는데 기억력과 반사신경 및 반응속도를 필요로 합니다. 또한 게임 중에 하늘에 떠다니는 아이템을 낚아채는 순발력 게임이 흥미를 더합니다. 다만 매칭 시간이 좀 걸리는 게 단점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드레지입니다. 매일 같은 일상을 반복하던 트롤선의 선장이며 어부인 주인공은 눈알이 수십 개가 달린 고등어를 잡으면서 평범했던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립니다. 괴물 물고기에서 나온 고풍스러운 손수건과 이를 원하는 수수께끼의 인물, 그리고 바다 곳곳에 잠겨있는 미지의 골동품을 모으기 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낚시와 탐험, 그리고 성장이라는 삼박자가 잘 조합된 힐링과 스릴, 공포, 성취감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